머리 엄청 프란체스카처럼 머리 엄청 길단 말이에요. 무슨 <laughs> 제가 보다 보니까 황우슬이 약간 닮은 것 같아요.
메텔 아닌가요? <laughs> 뭐, 저 처음 들어요.
들었죠, 많이?
<laughs>
그래요? 머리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?
저 병원에 있다가 거기 오래 있으니까 머리가 너무 길게 자란 거예요. 나오니까 변화를 좀 주고 싶어요. 크게 변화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
크게 바꾸고 싶다라는 조건에는 기장이 확 짧아지거나 컬이 있으면 컬이 없거나, 이게 가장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거든요. 숏컷은 싫었던 적이 있어요?
안 돼요. <laughs> 쇼컷. 살이 10kg 쪘거든요. 쇼컷을 하면은 동그래 보여요.
그러면은 단발을 고려해 볼 수 있는데, 단발을 했을 때 드러나는 장점은 눈, 코, 입이 잘 보입니다. 머리카락이 지금 존재하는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 아래까지예요.
네.
그러면 상대적으로 볼륨이 생기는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광대 옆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볼륨이 사라져야 여성스러움이 좀 더해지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데, 가장 쉬운 방법은 기장이 짧아지는 겁니다.
아,
근데 지금 얼굴이 좀 동글동글한 편이시니까 기장이 너무 짧아지면 이렇게만 딱 봐도 얼굴이 많이 보입니다.
네, 못생겨졌어요.
그래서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는 너무 들어가는 건 별로 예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약간 C컬.
네.
그런 둥글함을 없애줄 수 있는 거는 플랫한, 전체적으로 이렇게 플랫한 게 아니고 여기 볼륨감이 있고 밑에만 좀 플랫한 느낌으로 한번.
네.
그래도 잘 해주시네요. 보통 분들이 되게 어려워하시는.
아, 그래요? 저 교육방송으로 스키 진행하고 있어요.
지금요?
<laughs> 네.
아, 진짜요?
애드리브 치면은 혼나서 대본대로 해야 돼요. 그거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렇게 감시하고 있어요.
약간 그래도 방송 욕심이 있으시네요.
재밌더라고요. 대학생 때는 결혼식 사회 보고 돌잔치 사회 보고 <laughs> 이랬어요.
아, 진짜요? 직업이 원래 그런 쪽이에요? 아니면?
아니요. 본래 직업은 간호사입니다.
아, 진짜요? 아, 진짜 필요하네. 헤어병원에 3교대 하셨겠네.
네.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막 감염이 계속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만두고서 쉬엄쉬엄 할 수 있는 일로.
설명을 드리면, 제가 지금 이렇게 나눈 구간이 얼굴 쪽으로 떨어지는 머리카락이랑 옆으로 넘어가는 머리 이렇게 구분을 해놓은 거거든요.
네.
이 앞머리랑 이 옆머리랑 구분해서 자르지 않으면 이렇게 많이 무거워지는 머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볼륨이 많이 죽죠.
네.
그래서 이런 머리는 따로 얼굴형을 감싸주는 머리를 만듭니다.
저 10개월 동안 누워 있었거든요, 거의.
어디가 아프셨어요?
쇄골하고 어깨, 팔, 턱 다 부러졌어요.
왜요?
스키를 하다 박았어요. 전 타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거의 1년을 쉬었어요. 네.
머리 한 번만 잘라보실래요?
제가요?
네.
아, 이렇게?
네네. 아, 좀 더 많이 잘라주세요. 좀 더, 더, 더.
이만큼? 이만큼?
네, 좀 더 더요.
이렇게요?
네.
오! 오! 오!
<laughs>
오! <laughs> 저요?
근데 어디서 오셨어요? 뭐 멀리서 오셨다 해가지고.
일산이요. <laughs>
아, 진짜요? 이용하시면 오래 걸리나?
대중교통 이용하면은 사람 치이잖아요. 부딪히면은 또 깨져서, 예.
아, 진짜요?
<laughs> 지금 뼈가 안 붙은 상태예요.
1년이 됐는데요?
지금 10개월 됐는데 지난달에 CT랑 다 찍어봤는데 안 붙었대요. 그러니까 벌어져 있어요.
헐.
지난주에 무슨 행사를 갔는데요. 보는 사람마다 살이 왜 이렇게 많이 쪘냐고.
아, 근데 진짜 그 말 듣기 싫어요.
<laughs> 열 몇 명, 9명이 그랬어요.
저도 그래요. 그래서 명절 때 진짜 너무
그럼 섭외는 이제 결혼 언제 하냐 아니에요?
예, 항상 그런 거 있죠.
<laughs> 붙임머리를 하러 갔어요.
그런 언제.
머리숱 많으니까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
어, 그래요? 아, 티가 많이 나니까.
아, 네, 한 팩 더 추가요. 막 계속.
추가하는 만큼 돈 내잖아요.
근데 힘드니까 별로 안 좋아하시던데요, 표정이.
좋아하지 않나요?
처음에는 잘못했어요. 본드로 붙이는 붙임머리?
그런 것도 있어요?
그 옛날식이래요, 그게.
그럼 머리카락에 본드를 붙이는 거예요?
네.
뗄 때는 어떻게 돼요?
다시 약으로 해서 글루를 매직기로 녹여서.
아,
진짜 힘들었어요, 뗄 때. 그 껌 씹힌 거 있죠?
어.
그것처럼 막 다 덕지덕지 돼서 그게 아직도 하고 있어요.
우와, 신기하다. 아, 그래요?
네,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.
아, 진짜요?
네.
어, 처음 들었어.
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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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If I put it down, down, you can take it. Baby, you can take it. If I put it down, down, you can have it. Baby, you can have it. If I put it down, down, you can take it.